히브리서 제십 장 칠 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냥 마구잡이로 오신 겁니까? 그냥 하나님의 두루마리 책에 기록된 대로 오신 겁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한번 다시 한번 히브리서 제십 장 칠 절 텍스트를 한번 보고 말씀을 증거합니다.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기록된 것과 같이, 이게 같이 직유법에 뭐뭐 같이 기록된 것과 같이. 두루마리 책이 뭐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가리키는 거예요. 예, 옛날에 파피루스 양피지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가지고 둘둘둘둘 말아놨기 때문에, 예? 이걸 두루마리라고 이렇게 우리들이 얘기하죠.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뭐하려고? 행하려고. 예, 하나님의 뭐를? 뜻을, 이게 뜻을 뭐하려고? 행하려고 이게 중요해요. 어떻게 했다고요? 왔노라. 아, 왔다 이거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오셨는데 두루마리 책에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말씀 따라 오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냥 마구잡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그냥 내 멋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그런 사람 나왔어요. 새벽 기도 이게 다니면서 낮 예배를 안 나와. 낮 예배 안 나와. 그거 왜 그러냐면 교회는 한 번만 가면 되는 거야. 응? 그렇게 지멋대로 막 해석을 하고 지멋대로 판단하고 지멋대로 법을 정해놓고 지멋대로 행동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지가 법을 만들어 놓고 지멋대로 하는 거예요. 진짜 법은 어기고. 여러분, 그게 말이 됩니까? 지금 학교에 갈 시간이 있고 그 갈 시간 날짜가 있는데 그때는 안 가고 새벽에 밤에 잠깐 학교 가갔다가 들렸다가 온 거 가지고 학교에 한 번만 가면 된다고 말 같은 소리를 해. 지금 결혼식을 하면 결혼식 날 가야지.
그 전에 결혼식장 그 전날 잠깐 갔다 왔다 해도 안 가냐? 하나님 뭐요? 인간아 그러겠지 거기다가. 뭐라고요? 인간을 인간이라고 하지 뭐 짐승아 그러겠어요? 표준말이지? 그런 걸 알으셔야 돼요. 우리가 정확하게 해야 돼요. 모든 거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의 말씀의 율법책에 두루마리책에 기록된 것과 같이, 직유법이에요. 그거와 같이 뭐뭐 있냐 뭐뭐인 듯 직유법. 직접 비유를 들었잖아요. 비유, 예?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법도, 하나님의 규례에, 하나님의 계명에 기록된 것과 같이 일을 행하러 왔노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행동할 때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해야 돼요. 그게 잘하는 거야. 아니 어저께 예를 들어서 그 결혼식 날이요. 그럼 결혼식장에 가야지. 진짜로 주인공을 축하하기 위해서. 그게 정상이지. 무슨 뭐, 에? 축의금 내가 뭐 온라인으로 보냈으니까 안 가면 다 끝났다. 안 보내는 것보다는 낫지. 그러나 그건 아니지. 예? 주일날이면 주일은 출애굽기 이십 장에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뭐되게 하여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이 그날 복받는 날이라고 했는데 복받는 날 안 나와? 네 멋대로 룰을 정해놓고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참 엉터리들 많아요. 보면은 자기가 정해. 진짜 법하고는 상관도 없이 지 멋대로 룰을 정해놔. 예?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그냥 뭐 십자가를 진 것도, 귀신을 쫓는 것도, 우리들을 영생 구원시켜 주는 것도, 예수님이 전도하시는 모든 것도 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나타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 말씀이 어디에 나와 있냐면 구약에 나와 있죠. 구약에. 구약 어디에 나옵니까? 에? 시편 사십 편. 왜 이렇게 말을 못해요? 칠 절에서 팔 절까지 나온단 말이에요. 한번 찾아보세요. 시편 사십 편 칠 절에서 팔 절까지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구약에도 가르쳐줬습니다. 이 시편 사십 편 칠 절 팔 절을 인용한 겁니다. 아까 그 말씀이 팔백삼십이 쪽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아까하고 똑같네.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어디에 있나이다. 아까 말씀은 두루마리 책에 기록된 것과 같이 내가 왔나이다 그랬죠? 그리고 내가 왔나이다가 앞에 먼저 나오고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없나이다. 그죠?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 절 보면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뭐하오니? 아까 성경 말씀 히브리서 우리 본문은 뭡니까? 내가 주의 뜻을 행하러 왔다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시편 사십 편 팔 절 보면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뭐하오니? 즐기오니 그랬잖아요. 여기 보면 주의 뜻 보세요. 주의 뜻 뭐하기를 행하기를 뭐하오니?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런 거를 놓치는 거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잖아요. 말씀을 몰라? 교회 오래 다녔는데. 그러면 알으면 뭐냐? 네가 말씀대로 행하는 거. 행하는 건 머리로만 이해하는 겁니까? 행동이 따라가는 겁니까? 행동이 따라가는 거, 실천하는 거예요. 그건. 머리로만 하는 거 이해하는 건 쉬워요. 가만히 앉아가지고. 근데 그대로 행동하기가 어려워. 여러분, 설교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설교하기가 어려워? 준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쉽지. 하나님이 하시는. 그런데 그거보다 더 어려운 게 뭔 줄 알아요? 강단에서 내려온 순간부터가 더 어려운 거예요. 왜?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으라고 한 거를 내가 그 뜻을 행해야지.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게. 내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이렇게 전파했습니다. 예, 정말 어떻게 보면 쉬워요. 그런데 내가 이제 어려운 건 뭡니까? 강단서대로 그대로 내가 사는 거, 주의 뜻을 행하는 게 내가 힘든 거예요. 그게. 그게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하기가 힘든 거예요. 왜 힘들어? 십자가의 길이요. 내가 말씀대로 선포한 대로 내가 살아야지. 새벽기도 열심히 하라고 해놓고 나부터 안 해봐. 주일성수 열심히 하라고 해놓고 나부터 안 해봐요.
그러면 뭐예요? 말씀이 다 공포탄이 되고, 예? 공습해가지고 다 날아간 거지. 명성교회 김상훈 목사님 요즘 왜 그렇게 사람들한테, 안 믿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도 하고 피디수첩에 나오고 그 인간 쓰레기 말종이 됐습니까? 그 유명하고, 예? 그렇게 훌륭했던 분이 왜? 자기가 말한 걸 자기가 뒤집어 버렸잖아. 어? 나는 세습 안 한다. 법에도, 교단 법에도 그렇게 돼 있고, 어? 한국 교회에다가 모범에 비교해서 난 안 한다. 그렇게 해놓고 자식도 안 한다 해놓고 어느 날 갑자기 갑자기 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동안 다 거짓말한 거지. 설교를 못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뭡니까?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어떻게?
즐거워.
이게 이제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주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기를 내가 어떻게 한다고?
즐거워.
즐겁게 해야 돼.
아멘.
어거지로, 억지로, 똥 씹은 얼굴로, 이거 별 의미 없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가정일을 했든지 직장에 갔든지 무슨 일을 남이 뭐 도와달라고 했더니 내가 즐겁게 할 때 보람 있고 다 거기에는 좋은 결과가 나타나는 거지. 억지로 하기 싫어. 밥 먹을 때 그냥 억지로 먹는 인간들 있지. 예? 그런 인간들 옆에서 밥 먹지 마세요. 밥맛 다 떨어집니다. 억지로 그냥. 왜 그렇게 먹어? 그럼 먹지 말지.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억지로 하는 사람이죠. 억지로. 예? 교회도 그냥 억지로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억지로. 기왕이면 즐겁게. 할렐루야.
아멘.
기왕이면. 사람을 도와줄 때도, 예, 뭐 기도할 때도 즐겁게. 새벽기도 나올 때는 즐겁게, 즐겁게.
즐겁게. 아멘.
왜? 예수님 그랬잖아요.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겨.
즐거워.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게 즐겁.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알아야 돼요. 우리들은 육체가 있단 말이야. 뭐가 있어요?
육체.
육체가 몸이라는 거예요. 몸.
아멘.
육체가 있고 안 보여. 안 보이는데 그 사람이 뭐가 있어요?
영.
영혼이 있단 말이에요. 영혼이 있단 말이에요. 예? 이 혼은 뭐냐면은 그 사람의 마음이고 뜻이고 정신이고 생각이 있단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 병원에서 사진 찍으면 이 사람의 생각, 마음 다 나오죠. 엑스레이 나오죠.
아멘.
그러면 비싼 거 찍으면 나올걸. 엠알아이 찍으면 다 나오죠. 하나도 안 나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생각이 없냐? 마음이 없어? 그 사람의 뜻이 없어? 의지가 없어요? 정신이 없습니까? 있습니다.
근데 인간의 아무리 과학이 발달한 기계는 안 나옵니다. 근데 그 사람의 생각이 있잖아요. 뜻이 있잖아요. 뜻이 있으니까 그 뜻대로 행하냐 안, 안 행하냐 이게 나오잖아. 그러면 그 사람이 또 영이 있습니다. 영. 영이 보통 예수 안 믿을 때는 죽어버렸어. 왜 죽어버려? 왜? 하나님께서 그랬잖아요. 선악을 알게 나무의 과실을 따먹으면 정령 반드시 죽으리라 그래버렸잖아요. 근데 따먹었는데 살았거든? 살아, 아담과 하와 살았거든? 뭐가 살았어? 육체가 살았지. 그럼 뭐가 죽어버렸단 말이에요? 영이 죽어버렸단 말이에요. 영이 죽어버려요. 영이, 영은 뭐냐면요, 육체가 살아있으면 여러분이 꼭 알아야 돼요. 무슨 의식이 있어요? 본능의식이 있다고. 아, 육체가 살아있으면 본능이 있잖아요. 배고프면 먹어야 되고 피곤하면 자야 되고 본능이 있잖아. 인간의 삼 대 본능이, 육체의 삼 대 본능이 식욕이 있고 성욕이 있고 수면욕이 있잖아요. 나이 든 사람들도 성욕이 있어. 없는 게 아니야. 손발이 잘 안 움직여서 그렇지 성욕이 있지. 노인들이라고 없어? 예? 초대교회 교부들이 자기의 성욕을 죽이려고 사막에 가가지고 자기 성기를 다 잘랐는데도 성욕이 있는데, 왜 예수님도 가르치잖아요. 음욕이 있으면 이미 뭐요? 간음했니라. 남을 죽이는 마음이 있으면 살인했니라. 있잖아요. 그죠? 다 여기서부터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육체가 살아있으면 본능의식이 있고 본능의식이 있고, 혼이 살아있으면 뭐가 있어요? 자아의식이 있다고요. 뭐가 있다고요? 자아, 자기를 의식할 수 있다고요. 영이 살아있으면 뭘 의식해요? 그렇죠. 이거 영이 살아있으면 하나님을 의식해요. 근데 우리는 영이 살았어요? 죽었어요? 살았지. 왜 살았어? 내가 죽었었는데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가지고 예수님하고 내가 접붙임이 된 거예요. 내가 원래는 고염나무였었는데 좋은 감나무하고 접붙이니까 나를 통해서 좋은 감나무가 열릴 수 있는 거지. 그죠? 영이 죽었었는데 예수님의 새 생명을 공급을 받아서 우리는 영이 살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구를 의식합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 되면 교회 가야지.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대화를 해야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지, 하나님을 즐겁게 해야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지. 누구를 의식한다고요? 하나님을 의식하는 거지. 근데 마귀 들린 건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날 교회 안 가면 된다잖아. 그런 게 성경 어디에 나와 있냐, 인간아. 하나님은 그렇게 말할 거야. 인간아, 어디에 그렇게 나와 있냐. 즐겁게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이 즐겁게 역사하시고 온전하게 하나님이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즐겁게 해야지. 즐겁게. 남의 집 일을 갔을 때도 즐겁게. 아, 가지고 그냥 시간만 태우려고. 예, 그거 다 알아요. 주인이 다 알아. 그리고 남의 집 일을 가면 주인이 원하는 대로 해드려야 되는 거예요. 지멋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분이 원하는 대로 자기는 가가지고 그대로 하면 되는 거지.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그래갖고 지멋대로 했다고 말이야. 한 번은 갔을지 몰라도 두 번째는 절대로 이루라고 안 해. 네 멋대로 하니까. 그리고 이게 주의 법, 주의 뜻을 행하기를 즐기오니 시편 사십 편 칠 절 팔 절에 즐기오니 다음에 뭐가 나오는가 한번 보세요. 즐기오니 시작 팔 절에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어디에 있나이다? 그렇지. 주의 법이 뭡니까? 주의 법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어디에 있다고? 심중에. 누구 심중에? 나의가 중요하잖아. 주인공이. 목사님의 심중에 있는 게 아니고 신앙중 권사님의 심중에 있는 게 아니고 나의, 나왔잖아. 나의 심, 무슨 심? 마음심, 무슨 중? 내 마음 가운데 있다 이거요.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가운데다가 새겨놓고 심비에다가 새겨놓고 하나님의 말씀, 주의 뜻을 행하기를 어떻게? 즐겁게, 즐겁게. 아멘이요? 목사님 설교할 때 즐겁게 해야 돼. 어지러 해야 돼. 즐겁게 해야지. 즐겁게 내가 사용이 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지. 내가 어지러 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막 군대 생활 막 어거지로 하는 것처럼 말이야. 시간만 가라. 국방부 시계는 그래도 돌아간다. 이런 마음을 해봐. 잘못하면 사고 나요. 즐겁게 해야 돼. 할렐루야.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어디에 있나이다. 그렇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를 즐겁게 말씀 따라 행하면 뭐가 와? 복이 와. 다시 복이 온다. 주의 뜻대로 행하면 복이 온다. 그 말씀대로 해야 돼. 말씀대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 더 찾아봅니다. 이거 지웁니다. 시편 찾아보세요. 백십구 편 일 절 찾아보세요. 일 절. 시편 백십구 편 일 절을 찾아보세요. 에, 시편의 백십구 편의 일 절을 찾아보세요. 일 절.
찾았습니까? 예. 빨리 찾아와요. 팔백구십 페이지 시작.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뭐가 있으며. 그렇지. 네가 여호와 율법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 행위가 온전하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뭐가 있으며 너한테 복이 있어라 그 뜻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 따라 그대로 행하면 그냥 복은 뒤에 그냥 따라와. 아멘입니까? 그냥 복이 따라온다니까. 내가 말씀대로 따라가면 복은 뒤에 그냥 따라와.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뒤만 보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내가 왜 복이 잘 따라오나 안 따라오나 쳐다보고 잘 따라오고 있어. 걱정할 거 없어요. 내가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면 복이 안 따라와. 중간에 도망갔어. 그런데 내 말씀대로 살면 행위가 온전하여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 뭐가 있으며. 그래서 이거 누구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잖아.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 따라 행위가 온전하게 말씀 따라 행하는데 하나님이 거짓말해가지고 복을 안 주십니까? 그러면 누가 하나님을 믿겠어? 신뢰를 못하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 말씀 따라 행할 때 복이 있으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천국에 갈 때도 주의 뜻대로 행하는 자리에 들어가리라 그랬어요. 누가 그렇게 말씀했어요? 예수님이. 어디에 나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 잘했어. 말을 잘해. 한번 찾아봐요. 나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이십삼 절 한번 찾아봐. 이게 나오나. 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 한번 찾아보셔요. 뭐 찾는 게 죄 되는 건 아니잖아. 그러면 나오는 거 한번 보셔. 이십삼 절 찾았습니까? 야, 이십삼 절이라 했다 또 갑자기 바뀌어. 이십일 절에 나와. 이십일 절에, 이십일 절에. 예? 그러니까 이 차이가 굉장히 틀려요. 말 하나 차이가 굉장히 틀리다 그랬잖아요. 이십일 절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가리라 그랬잖아. 그게 우리가 막연하게 그냥 내가 예수 믿으니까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직분 있으니까 천국 가겠지. 천만에다 천만에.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이 뜨크니 무슨 말씀이냐면 나더러 주여 주여. 아, 예수 믿으니까 주여라고 하지. 큐리오스 주여 주여. 안 믿는 사람들이 뭐 예수님을 누가 주여라고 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 다만 다만 있어요, 없어요? 다만 뜻이, 다만의 뜻이 뭡니까? 오직 다른 것이 아니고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러면 천국에 들어가고 못 들어가는 것도 주의 뜻대로 행하느냐 못 행하느냐 거기에 달려있는 거예요. 네? 아멘이에요? 그걸 알아야 돼요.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다만 그랬잖아요. 다만 다른 것이 아니고 오로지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리에 들어가리라. 그래서 오늘 말씀이 이제 있잖아요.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에 두루마리 책에 기록된 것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왔노라. 그럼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내 멋대로 해야 돼요? 주의 뜻대로 해야 돼. 그거 지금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예요. 내 멋대로 하면은 무효요, 무효. 그게 그렇잖아요. 새벽에 한 번 나오면 뭐, 예? 아니, 그럼 새벽에 그럼 안 나오면 좋아요? 안 좋아. 왜? 새벽에 하나님이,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그랬거든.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에 여러분 꼭 믿으세요. 새벽에 하나님이 뭐 한다고?
도우시리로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줘야 내 일이 풀리지. 새벽에 돕는 시간에 잠잘 건 없잖아. 아멘이요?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새벽에 예수님은 빛나는 무슨 별? 새벽별. 그러니까 새벽별 보려면 밤에 나와야죠? 새벽에 나와야 돼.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새벽. 새벽에 홍해가 갈라지고 새벽에 만나가 나지고 새벽에 메추라기가 나뉘고 새벽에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새벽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큰 사건은 다 새벽에 이루어지시는 거예요.
아멘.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도우시리.
그게 새벽 나와서 기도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적인 배터리를 충전하는 시간이야. 아무리 전화가 좋더라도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잘났어도요, 전화기가 아무리 비싼 거라도요, 배터리 충전을 안 하면 사용을 해 못해. 못하지. 야, 충전해야 돼. 그러니까 배터리가 지금 얼마가 있는가, 몇 프로 있는가, 충전이 됐는가를 점검해야 돼. 그러니까 새벽에 나와가지고 그냥 하나님께 그냥 배터리 딱 이렇게 질러 있다만 가도 하나님이 은혜의 배터리를 충전시켜 주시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고 이게 비밀인 거예요.
그러니까 새벽에 깨는 거지 우리가. 저녁 일찍 주무시고. 아멘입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 돼. 그래서 디모데후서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을 잘 보세요. 이 장 오 절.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 예. 내 멋대로면 아니요. 주의 뜻대로 해야 되는 거야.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노라. 율법에 기록된 것과 같이, 두루마리 책에 기록된 것과 같이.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 찾았습니까? 읽어보세요. 시작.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않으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고. 그렇죠? 전에 성경 뭐라고 돼 있어요? 면류관을 얻지 못할 것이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경계했으면 마지막에 좋은 결과를 맞아야지. 상도 못 얻고 반칙했다고 해가지고 손가락질이나 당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멋대로? 법대로. 룰이 있다 이거예요. 룰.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두루마리 책에 기록된 것과 같이 있잖아요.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그대로 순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돼요? 말씀따라 해야 되지. 왜 여기 나왔잖아. 시편 백십구 일 절에 주의 법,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 뭐가 있으며 복이 있으며 그랬잖아요.